자, 이제 두 번째 시간 어음의 할인, 이제 채권과 채무와 관련해서 자금을 융통할 목적으로 어음 만기일 이전에 금융기관 등에서 이자와 수수료 등을 차감하고 어음대금을 미리 회수하는 것을 이제 말하는데, 뭐 회계 처리는 뭐 앞에 배서양도하고 동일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거는 뭐 차입거래와 어, 매각거래인데, 차입거래 보면은 어, 차입거래는 사실은 채권에 관한 권리와 의무가 소멸하지 않는 거, 매각거래는 완전히 권리와 의무가 이전해 버리니까 소멸하는 거죠. 자, 어음 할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들어오는 건 사십칠만 원 들어와요. 근데 이제 이자 비용하고 미수금 같은 게 이렇게 어, 있고, 단기 차입금은 없애버리죠. 만기 결제 통보 시에 단기, 아, 단기 차입금 발생하는 거죠. 차입이니까. 그리고 이제, 어, 결제 통보했다 한다면은 단기 차입금 없애버리고 받으러 오십만 원 나가야 되겠죠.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그 다음 현금 만 원 받고 미수금 만 원 받고 만 원 이제 생기고, 아, 매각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전을 시켜버리니까 채권에 관한 권리 의무가 완전히 소멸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계정이 발생을 합니다. 자, 네 번째 어음거래에 관한 보조부 기입입니다. 받을어음 기입장과 지급어음 기입장. 받을어음 기입장, 받을어음 계정의 보조기입장으로 어음채권의 발생과 소멸을 상세히 기입하는 것이고, 지급어음 기입장은 지급어음 계정의 보조기입장으로 어음채무의 발생과 소멸을 상세히 기입하는 겁니다. 어음의 부도입니다. 어음의 만기가 도래해서 대금 지급을 요청하였으나 지급이 거절된 어음이면 바로 뭐 부도죠. 자, 이때 이제 부도어음으로 처리를 하는데 원칙적으로 대손 처리합니다. 회수 가능성이 있으면 지불 거절 증서 작성비를 포함해서 장기성 매출 채권으로 잡아둬야 되겠죠. 회수 가능성이 있다면. 회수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경우, 희박한 경우에는 대손 처리를 해 주어야 됩니다. 자, 기타 채권 채무에 있어서는 주된 그 상거래와 관련이 없는 거죠. 단기 대여금이나 단기 차입금 그런 것들을 쓰는데, 단기 대여금 같은 경우는 차용 증서에 의해서 자금을 대여한 경우에 채권을 처리하는 자산 계정이고, 단기 차입금 계정은 차용 증서에 의해서 자금을 차입하거나 당좌 차월, 어음 차입금 등에 의해서 자금을 차입한 경우에 처리하는 부채 계정이 되겠습니다. 자, 분개의 경우에 있어서 회계 처리는 현금을 대여했을 때 현금 삼십만 원이 나가고 차변에 단기 대여금 삼십만 원이 발생하고, 현금을 차입했습니다. 현금 삼십만 원 들어오고 단기 차입금이 생기겠죠. 대변에. 자, 추가적으로 미수금과 미지급금 계정입니다. 미수금은 일상적 상거래 이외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채권이고, 미지급도 미지급이 미라는 게 붙었으니까 일상적 상거래 이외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채무를 기입하는 부채 계정입니다. 주로 이제 밑에 회계 처리를 보게 되면 주된 상거래 활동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건물 처분 대금을 받지를 못했다. 그럼 차변에 미수금이 생기게 되겠죠. 자, 미수금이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음, 건물은 나갔겠죠. 당연히 건물 팔십만 원에 팔고 미수금이 생긴 거다. 못 받았으니까 건물 구입 대금을 지급하지 못했다. 이렇게 된다면 어, 건물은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원래 이제 현금으로 지급했으면 미지급금 자리에 현금 팔십만 원 이렇게 될 것인데, 세 번째, 선급금과 선수금 계정입니다. 선급금 계정입니다. 상품을 매입하기로 하고 착수금조로 미리 지급한 대금에 관한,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계약금이죠. 계약금. 그러니까 지급한 대금에 관한 채권을 기입하는 자산 계정이고, 선수금 계정은 상품을 매출하기로 하고 미리 받는 거죠. 미리 받은 대금에 대한 채무를 기입하는 부채 계정입니다. 자, 아래의 회계 처리를 보면 상품 매입 계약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급을 했죠. 그럼 선급금은 자산 처리가 되는 거고, 현금 오만 원이 나갔습니다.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했습니다. 자, 매입, 이제 외상으로 매입했다면은 이전에 선급금 오만 원 줬죠. 어, 선급금 오만 원 줬는데 더 이상 필요가 없죠. 계약금 형태로 줬으니까. 자, 나머지 이십오만 원 안 줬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 외상으로 처리를 해야 되니까 외상 매입금 이십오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상품 매출 계약금을 수취했습니다. 현금 오만 원, 그 다음에 대변에 선수금 오만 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받은 입장이니까. 자, 이걸 상품을 외상으로 매출을 했습니다. 매출 삼십만 원 인식을 하는 거죠. 선수금 받아놨던 거 제거하고, 그다음 나머지 모자란 금액에 대해서는 외상 매출금이 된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가지급금과 가수금 계정입니다. 가지급금 계정은 내용이나 금액이 미확정인 현금 지급액을 처리하는 가계정 자산 계정이다. 보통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뭐 우리 회사 부장님이 뭐 지방 출장을 가는데 사실상 증빙이 없기 때문에 현금 오십만 원을 드리고, 어, 출장을 갔어요. 그럼 돈은 나갔죠. 일단은 가지급 계정으로 처리를 합니다. 반대로 이제 그러고 나서 돌아와 가지고 여비교통비와 관련된 부분을 처리를 증빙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 해당 가지급금 계정이 제거가 되겠죠. 두 번째, 가수금 계정입니다. 내용이나 금액이 미확정인 현금 수입액을 처리하는 가계정이다. 자, 회계 처리는 내용 불명액을 지급, 내용 불명액 지급할 때 보면은 현금이 나갔죠, 일단. 그리고 이걸 가지급금 처리를 합니다. 두 번째, 여비 지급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해당 가지급금 없어지고 여비교통비 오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내용 불명액을 수취를 했습니다. 현금이 들어왔네요. 가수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돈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그게 무엇 때문에 들어왔는지 정확하게 모를 때 가수금 임시계정으로 처리를 했다가 어, 그 들어온 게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외상 매출금 회수가 들어온 것이더라. 그럼 더 이상 임시계정인 가수금을 둘 필요가 없죠. 외상 매출금을 제거를 해주면 되겠죠. 단기대여금 예수금 계정입니다. 종업원 단기대여금인데 회사 내부인에게 단기적으로 자금을 대여하고 급여에서 차감하기로 하는 가불금 등을 처리하는 자산계정입니다. 예수금 계정은 일반적 상거래 이외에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자금의 예수액을 처리하는 부채 계정이다. 자, 일시적인 자금의 예수액이라는 게 통상적으로는, 어, 소득세, 원천징수하죠. 근로소득세, 국민연금, 의료보험료 예수액 등을 처리하는 부채 계정이다. 자, 일단 회계 처리는 어떻게 되느냐? 종업원에게 일시 대여를 했다. 그럼 종업원 단기대여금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현금 나갔죠. 뭐 이렇게 항상 뭐 현금이 우선적으로 나가는 걸 먼저 처리를 해주고, 자, 급여에서 가불금, 소득세 등을 차감 지급했다. 자, 급여가 얼마인데? 백만 원인데 일단 미리 나간 게 있었죠. 단기대여금 더 이상 둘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소득세 관련해서 예수금 있죠. 뭐 근로소득세, 국민연금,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 이게 의료보험료라고 돼 있는데 건강보험료 등은 일단 오만 원이 빠져나가야 되겠고, 그 다음 나머지만 지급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해당 예수금을 우리가 납부를 할 때 회사에서는 더 이상 예수금을 부채로 처리할 필요가 없이 어떻게 한다? 현금 나가면서 예수금 제거시켜주면 되겠죠. 자, 상품권 계정입니다. 자, 상품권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텐데 고객으로부터 미리 현금을 받고 지정한 상품과 교환해 줄 것을 약속한 증서가 상품권이죠. 결국에 상품권이라는 것은 구입 나중에 상품을 인도해야 하는 채무를 나타내는 부채 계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품권을 발행하고 현금을 수취를 했을 때 현금은 받고 대변에 이제 선수금 계정이 사, 사실은 뭐 상품권 선수금이라고까지 표현하지 않고 선수금이라고만 표현을 하면 되죠. 상품권이 교환이 됐다. 더 이상 선수금이 있을 필요가 없고 그 교환이 된 시점에 있어서 매출로 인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선수금 십만 원 제거하고 대변에 매출 수익 인식하면 된다. 자, 사실은 이제 이 대손회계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소득세법이나 부가가치세법, 법인세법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 또 회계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여기 보면은 어, 내용이 뭐로 되어 있습니까? 기업이 보유하고 있던 수취채권이 회수가 불가능하게 되어서 손실로 인식하는 회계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직접 차감법이 나와 있고 직접 차감, 직접 상각법이 있죠. 이건 뭐 대손상각비 하면서 채권을 날리는 방법인데, 사실상은 우리 충당금 설정법을 일반적으로 많이 씁니다. 자, 왜 그러느냐 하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될 게 수익 비용 대응 원칙에 적합하다는 거 떠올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회수 불능 시점에 있어서는 충당금이 충분하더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충당금이 충분하면 이전에 충당금이 쌓여 있었으니까 수취채권 제거는 하는데 어, 쌓여있던 대손 충당금을 먼저 쓰는 거예요. 근데 충분하니까. 근데 충당금이 이십만 원밖에 안 남아있는데 채권 우리가 대손 처리해야 될 부분은 삼십만 원이다. 그럼 나머지 십만 원 어떻게 할 거냐? 대손 상각비로 처리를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기말 대손 추정을 이제 기말에 가서는 우리가 기말 현재의 매출 채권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대손 충당금을 설정을 해야 되느냐, 이걸 볼 건데, 어, 대손으로 추정되는 금액 자체가 충당금 잔액보다 크다. 그럼 모자라다는 얘기죠. 충당금 추가로 더 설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부족 금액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대변의 대손 충당금 부족 금액을 설정을 하게 되면 그 금액만큼의 차변에서는 대손 상각비가 나온다는 거죠. 자, 여기서 유의해야 할 것은 이 대손 상각비는 손익계산서 계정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어, 부족 금액과 기존에 있던 대손 충당금은 합쳐서 재무상태표상의 매출채권 하단의 차감적 평가 계정으로 기록을 해 주어야 합니다. 자, 반대로 대손 추산액은 얼마 안 되는데 충당금 잔액이 엄청 많더라. 이건 환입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대손 충당금이 대변에 남는 금액이 있으면 차변으로 보내서 없애고, 이것은 상대방 계정은 대손 충당금 환입으로 처리를 해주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대손 추정 방법은 어떻게, 대손액을 어떻게 추정할 거냐? 매출액 비율법이 있습니다. 자, 매출액 비율법은 매출액 또는 외상 매출액의 일정 비율을 적용해서 대손액을 추정하는 것인데, 이건 이제 손익계산서 접근법, 즉 근데 어, 이건 세법상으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채권잔액 비율법입니다. 수취채권 잔액의 일정 비율, 자, 재무상태표 접근법이라고 하는데, 어, 비율의 결정은 일단 과거 경험이다. 과거 각 수취채권의 평균치, 연령분석법, 매출채권 경과기간에 따라 상이한 대손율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고, 통계적 방법, 각 수취채권의 회수 통계를 가지고 처리하는 방법이다. 자, 그 다음에 재고자산이 등장을 했죠. 자, 재고자산은 뭐 일반적인 정상적인 영업활동 과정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거나 판매할 제품의 생산을 위하여 사용되거나 소비될 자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상품, 제품, 재공품, 저장품, 반조품, 원재료, 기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재고자산이라 한다면 상기업에서는 일반적으로 상품, 음, 상품만 있겠고, 제조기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품부터 해가지고 원재료까지 나와 있을 텐데, 뭐 상기업이면서 또 제조기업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상품도 있을 수 있고 제품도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기타, 반제품, 원재료 이런 것들 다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재고자산입니다. 특수한 재고자산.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지만 재고자산에 포함되는 것으로 법적 소유권의 이전 여부 시점에 따라 재고자산이 결정되는 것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그 특수한 것 중에 미착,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는 거죠. 위탁품, 시용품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우리의 재고자산에 포함시킬 경우가 있다. 자, 뭐 상품 계정의 회계 처리 방법입니다. 순수 계정 분기법에서 뭐 매입 시에 상품, 대변의 매입 채무 이렇게 잡고, 매출 시에 상품이 나가는 것처럼 처리해서 매출 채권 잡고 차이는 상품 매출이익이 되겠죠. 자, 이런 어떤 순수 계정 분기법은 상품 계정의 증감이 명료하다. 자, 상품이 어, 차변 대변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니까 명료하고 정확한 방법이 되겠죠. 근데 이게 실무적으로 매우 번잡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혼합계정 총기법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매입 시에 상품 잡고 매입 채무 잡고 매출 때도 마찬가지로 잡는데, 혼합계정 총기법에 있어서는 상품이 나갈 때 매가로 잡는다. 아까는 원가로 잡았었죠. 결산 시점에 어, 상품은 실제 재고조사에 의한 기말 재고액을 반영해서 상품 계정을 정리하고 그 나머지는 이제 상품 매출이익으로 합니다. 자, 실무적으로는 간편하지만 일단 기중에 어, 상품 잔액, 당기 매입액, 매출액 등을 알 수가 없죠. 왜? 상품이 매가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 T 계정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겠죠. 상품 T 계정에서는 기초상품 재고액, 그 다음에 차변에 당기 매입액이 들어가. 이때 재비용이 포함이라는 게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떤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를 잡을 때는 그 재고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지출된 부대비용이 있을 수가 있죠. 그 부대비용이 가산이 되어서 취득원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재비용 포함 이런 표현을 쓰고, 그 다음에 상품 계정의, 상품 T 계정의 대변에는 매출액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의 매출액이라는 것은 원가가 기록이 된다 하는 겁니다. 다, 이게 전부 다 원가죠. 자, 그러고 나서 이 기말 재고액도 원가가 기록이 되는 거죠. 상품 계정의 분할에 있어서 이분법, 삼분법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데, 자, 상품 계정은 상품의 재고액을 기입하는 자산 계정이 되는 것이고, 어, 매입 계정이나 매출 계정 같은 경우에는 상품의 매입이나 환출, 에누리, 할인 이런 것들을 기입해서 매출원가를 계산하는 비용 계정이 되겠습니다. 매출 계정은 상품의 매출, 환입, 에누리, 할인을 기입해서 순매출액을 계산하는 수익 계정이다 하는 거죠. 이분법, 이분법은 지금 상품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그죠? 상품 매입 채무, 매출 시에는 어, 매출이라는 수익 계정이 등장하면서 차변의 매출 채권, 그리고 결산 시에 이제 상품이, 어, 나간 상품이 얼마인지 원가로 기록을 하도록 하는 거죠. 자, 매출 시점에 있어서 매출과 매출 채권은 매가가 되겠지만 결산 시점에 있어서는 매출 원가가 등장하는 거죠. 자, 매출 원가는 어떻게 구하느냐? 상품에서 기말 상품 재고액을 차감해서 매출 원가를 구한다. 자, 추가적인 설명은 상품 계정의 순매입액에서 실제 재고조사에 의한 기말 재고액 남은 거 빼면은 결국 매출 원가가 되는 것이죠. 삼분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건 이거죠. 매입했을 때 매입, 매입 채무, 매출했을 때 매출 채권, 매출. 결산 시점에 가서 이제 이런 회계 처리를 하는 거죠. 상품, 기초 상품이 나가는 것처럼 처리를 하고 기말 상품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래서 매입을 제거시켜 주는 건데, 자, 이것은 실질 재고조사에 의한 기말 재고액을 반영해서 매출원가를 결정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매입 계정에서 매출원가를 산정하는 방법이 된다. 뭐가? 삼분법이 그렇다는 얘기죠. 어... 자, 그 다음에 상품 계정의 기입과 매출 손익의 계산입니다. 자, 상품, 기초상품 재고액 차변에 정리가 됐죠. 매출 T 계정에서는 대변에는 총매출액, 이제 수익 계정이 되는데, 어, 매출 에누리 할인, 환입액 이런 게 있으면 여기는 사실 요 정도 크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요거를 총매출액에서 차감하게 되면 순매출액이 나오죠. 자, 매입은, 어, 차변에 매입액, 재비용이 다 들어간다고 돼 있죠. 왜 그렇다고 했죠? 어, 우리가 재고자산을 취득하게 되면, 어, 취득과 관련된 부대비용이 지출이 되었을 때 매입액을 기록을 하도록 하고 있죠. 자, 이 총매입액에서 매입 에누리 할인 및 환출액을 차감하면 순매입액이 나옵니다. 자, 순매입액은 뭐 밑에 이제 추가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순매출액도 표현하고 있죠.
재고자산의 흐름입니다. 기초 재고액에다가 당기매입액, 이걸 우리가 합한 걸 갖다가 매출원가하고 기말 재고액 합한 거랑 금액이 같습니다. 그죠? 이게 똑같다는 걸 이야기하는데, 추가적인 설명은 기초상품 재고액과 당기매입액을 합산을 하게 되면 합해서 우리가 이걸 판매 가능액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매출원가하고 기말상품 재고액을 우리가 구분을 해서 봐야 되겠죠. 매출원가는 판매분으로 해서 소멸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기말상품 재고액은 판매되지 않은 부분입니다. 미판매분. 자, 그래서 왼쪽에 이제 다시 보면은 어, 판매 가능액은 상품 계정 또는 상품과 매입 계정의 잔액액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서는 계속기록, 매출원가 계정 또는 실질 재고조사로 파악을 한다. 자, 재고자산의 평가입니다. 재고자산가액은 어, 남아있는 수량에다 단가를 곱하는데, 크게 우리가 수량의 결정 방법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진다고 하죠. 실질 재고조사법과 계속기록법인데, 실제 실무적으로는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실사법, 실질재고조사법과 계속기록법을 절충한 수정계속기록법이 사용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혼용해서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사법은 기초재고액의 당기매입액을 가산을 해서 기말재고액을 차감을 하게 되면 매출원가가 나오고, 계속기록법 같은 경우에는 당기매입액 합산해서 매출원가를 차감하면 기말재고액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노랗게 빨갛게 표시한 이유는 실질재고조사법에 있어서는 기말재고액을 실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말재고액이 정확한 금액이 될 것이고, 매출원가는 이 정확한 기말재고액을 바탕으로 해서 간접적으로 구해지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계속기록법의 경우에는 이 기중에 매출원가가 계속 기록 관리되기 때문에 정확하겠죠. 자, 이 정확한 매출원가를 바탕으로 해서 기말 재고액을 간접적으로 구하는 거다. 자, 그러면 실질재고조사법에 있어서 매출원가와 계속기록법에 있어서 기말 재고액은 상대적으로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어, 앞에서는 수, <coughs> 앞에서는 수량 결정 방법이었고, 두 번째 단가 결정 방법입니다. 개별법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가의 부동산, 고가의 선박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한 척, 두 척, 한 채, 두 채 뭐 이렇게 계산하기 때문에 개별법을 적용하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세 번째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평균원가법, 뭐 average cost method라고 하는데, 뭐 요거는 이제 평균원가법이라고 하기는 하지만 그냥 선입선출, 후입선출, 이동평균, 총평균 이렇게 그냥 구분해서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동평균이라는 것은 계속 이동하면서 평균을 낸다는 거니까 결국에 재고를 계속적으로 기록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총평균법이라는 것은 전체를 한꺼번에 평균을 내기 때문에 이것은 실사법, 즉 실제 재고조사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기말 재고자산의 가치평가입니다. 재고자산의 평가 기준은 이론적으로는 원가 기준, 시가 기준, 저가 기준이 있지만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객관성과 수익실현 원칙을 우선하고 보수주의를 존중한다는 점에서 저가 기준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또 이 재고자산과 관련해서 필수적으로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것이 재고자산 평가손실과 감모손실입니다. 자, 그래서 평가손실이라는 것은 평가 금액의 변동이죠. 가격 변동에 의한 손실이고, 감모손실이라는 것은 어떤 도난이라든지 분실이라든지 이런 어떤 수량 차이에 의한 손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업회계 기준은 재고자산 평가 기준으로 저가 기준을 적용한다. 저가 기준이라는 것은 뭔가 두 가지를 비교해서 낮은 금액을 적용하겠다 하는 얘기죠. 자, 먼저 등장하는 게 재고자산의 평가손실인데, 평가손실은 가격 변동에 의한 손실이고 이것은 저가 기준을 적용한다. 즉, 재고자산의 시가가 원가 이하로 하락한 경우에 재고자산에서 차감하는 계정으로 표시를 하고, 자, 이러한 재고자산 평가손실은 매출 원가에 포함을 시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손실 금액만큼은 원가, 즉 매출 원가에 포함이 되어지더라 하는 거죠. 자, 감모손실입니다. 수량 차이에 의한 손실인데, 자, 이 감모손실은 정-, 원가성이 있는 감모손실, 그리고 원가성이 없는 감모손실로 구분이 되어지는데, 원가성이 있다 하는 표현 또는 내지는 또 정상 감모손실이다 이런 표현은 어, 결과적으로 평가손실과 같이 취급한다. 즉 다시 말해서 매출원가에 가산을 하게 되고 해당 재고자산을 제거시켜주면 되는 거고, 반대로 비정상적으로 발생했다. 이것은, 어, 매출원가에 가산하는 게 아니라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한다 하는 거죠. 어, 여기서 문제를 하나 보면 재고자산 금액을 옳게 추산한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원상점은 유월 삼십일 창고에 화재가 발생. 이런 문제 일반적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화재가 발생해서 상품이 소실되었는데 다음과 같은 기록이 남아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 날 기초재고가 오만 원 있었고 유월 말까지 매입액이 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총 그러면 판매 가능액은 얼마였다? 유월 말까지 팔십오만 원이 있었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매출액은 백만 원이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매출 총이익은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매출 총이익, 매출액이 백만 원인데, 자, 그러면 매출 총이익이 매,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니까 얼마예요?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자, 매출액에서 그럼 삼십만 원 빼니까 매출원가는 칠십만 원이죠. 자, 판매 가능액이 얼마인데 팔십오만 원이었는데 매출원가로 잡힌 게 칠십만 원이 되니까 나머지 십오만 원만큼이 소실된 금액이 되겠죠. 자, 연속된 거래를 분개할 때, 어, 가, 나의 계정 과목은 해가지고 정리를 했는데 한번 찾아보시죠, 여러분들이. 자, 거래처에 이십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은 이십 일 후에 받기로 했습니다. 가에 들어갈 거 뭐가 됩니까? 외상 매출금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오월 이십삼일 위 매출 대금을 동점이 발행한 일 개월 후 지급의 약속 의무로 회수했답니다. 나에는 뭐 들어갈까요? 받을어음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위어음이 만기가 되어 당점 당좌예금에 입금되었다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당좌예금 증가하고 나는 받을어음이 들어가야 되겠죠. 아주 쉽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재고자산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재를 또 남은 시간 동안 빠르게 볼 건데, 뭐 내용은 이제 알 거고, 우리가 교재에서 어, 문제 쪽으로 한번 보죠. 문제 쪽을. 문제 쪽을 보면, 자, 연습 문제 교재 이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 어, 오 번 같은 경우 보죠. 오 번. 회계상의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문제는 아주 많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회계상의 거래냐 아니냐는 뭡니까? 회사의 재산 상태에 변화를 주느냐 안 주느냐, 이걸 가지고 구분을 해야 되겠죠. 자, 그 위에 일 번 같은 경우도 뭐 회계의 목적이 나오죠. 목적. 목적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자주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육 번, 칠 번도 계속 회계상의 거래와 관련된 문제가 등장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론적으로 넘어가서 십오 페이지로 가게 되면 거래가 성립할 수 없는 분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회계 처리가 말이 되는 건지 이렇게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T 계정을 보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삼십 페이지에 십팔 번 문제 이런 것들을 보면, 어, T 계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오월 십육일 날 뭐죠? 현금이, 어, 오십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왜, 어, 외상매입금이 부채니까 차변으로 가 있다. 아, 외상매입금이 감소했구나. 그럼 현금이 있다는 것은 아, 현금으로 외상매입금을 갚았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T 계정을 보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 있는 수준을 키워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교재 삼십일 페이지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 보면, 어, 시산표에서 우리가 이제 수정 전 시산표와 수정 후 시산표를 이야기했는데, 어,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없는 오류 뭐 이런 것들도 알아두셔야 되겠죠. 이십삼 번. 자, 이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인 계산 문제인데, 어, 누락되었을 때 수정사항을 반영한 후에 올바른 당기순이익은 얼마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어, 이십사 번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 다음 이제 이십육 번이나 이십칠 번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둬야 되겠죠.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자, 요게 뭐 아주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챕터 이로 한번 가보죠. 챕터 이. 음, 챕터 이에 가게 되면 완성형 문제, 이론 문제가 나와 있는데, 뭐, 저, 뭐 객관식 문제를 내다가 또 여러분들 이제 객관식이라고 아까 말을 했는데, 또 문항수가 조금 모자라고 이러면 완성형 문제도 내니까 여러분들이 뭐 기왕에 이전에 다 공부를 했겠지만은 이런 완성형 문제 같은 경우도 조금 봐둬야 됩니다. 어차피 완성형 문제가 어, 객관식의 지문으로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뭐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연습 문제를 완성형이든 어, 객관식 형태의 문제든 다 풀어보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우리가 뭐 내용이 가장 기본적인 그 회계의 기초와 순환 과정에서 나오는 연습 문제 우리가 살펴봤고, 요 다음 시간에 봐야 되겠네. 요 두 번째 어, 재무회계의 성격과 개념적 체계는 우리가 요 다음 시간에 어, 관련해서 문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